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신상품 소개를 도와드릴 전략 엠디팀 권선영.
이정현 책임입니다. 아니, 머리 잘랐네요?
맞아요. 충동으로 잘랐는데 엄청 가벼워가지고 음. 너무 좋아. 그 샴푸바 같은 비누 하나 있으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씻을 수 있습니다.
아, 밑에까지요? <laughs> 아니, 아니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원래. 좋던데?
죄송한데 안 알고 싶어요.
첫 번째 상품은 수능 시리즈 간편식입니다. 십일월 삼 주차의 민족 대명절인 수능이 있는데 저희가 응원을 좀 보태드리기 위해서 간편식을 출시를 좀 하게 되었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상품명부터가 딱 수능 응원 아이템 같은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샌드위치하고 그리고 삼각김밥에는 힘내새우라는 그런 상품명에 맞게 또 새우가 들어갔습니다. 도시락은 떡하니 붙어라. 그래서 저 찹쌀떡이 들어갔고요.
전 설마 설마 이름에 떡이 있다고 진짜 떡이 들어갈 줄 몰랐는데.
그러니까 이게 언어 유희를 굉장히 잘 쓴 거죠.
네. 그리고 밥을 다 드시면 그 밑에 또 응원의 메시지가 들어있대요.
그럼 무조건 완판을 해야겠네요.
그쵸.
무조건 한 판 다 먹고 마지막에 그 응원 메시지까지 보면은 음. 이거야말로 정말 감동 포인트?
수능 잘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화이팅!
이미 봤다고 지금. 이렇게 <laughs> 편하게.
다음 상품은 배불롱 오티 김밥입니다.
저 이거 봤는데 진짜 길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기존 김밥보다 김밥이 네 알이나 더 있대요.
이 정도면 사실 김밥 전문점에서 파는 정도의 사이즈가 된 거죠.
그러니까요. 김밥 전문점도 보통 한 열 알 있잖아요.
그쵸, 그쵸.
열두 알이면 이게 훨씬 많겠네요.
맞아요. 그리고 또 오징어 튀김이 통으로 들어갔는데 사실 오징어 튀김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없거든요.
어, 오티 너무 맛있죠.
그래서 그쵸. 기존에 배불롱 시리즈 두 종이 나왔는데 지금 매출 순위로는 십 위권 안에 든다고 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가지 맛이 김치제육이랑
돈가스. 이 상품들은 사실 워낙 이제 매가가 크다 보니까 음. 하나만 팔아도 매출이 쑥쑥 오르는 굉장히 효자템이라고 볼 수 있죠.
매출 효자템이네요.
다음 상품은 미트 고로케 버거입니다. 바삭바삭한 이제 패티를 사용해서 이번에 햄버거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평택의 미군부대 앞에 가면 이런 옛날 햄버거 팔고 그런 느낌이다.
맞아요.
양배추채 들어있고
실제로 편의점 햄버거를 드시는 고객분들이 은근히 사십 대 이상이 많으세요. 이런 분들 타겟으로 이렇게 약간 고전적인 그런 메뉴들이 들어가면 그쵸.
추억의 햄버거 같은 느낌으로.
네. 상당히 이제 판매가 좋을 수 있죠. 여담이긴 한데 통인시장의 햄버거 아마 이런 스타일 햄버거로 알고 있는데 거긴 패티가 들어가긴 했지만 양배추채 샐러드 약간 이런 좀 고전적인 그런 토핑이 들어갔는데 매출이 굉장히 잘 나와서 담당자도 좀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 상품 개커피와 함께 구매하셨을 때 천 원 콤보 할인도 들어갑니다.
다음 상품은 사공오 스팀치즈 베이글, 감자 그리고 고구마 두 종입니다. 어, 이거 굉장히 좀 특이한 상품인 것 같은데요.
네, 저는 이게 사공오 빵이어서 상온빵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동절기 대응해가지고 베이글 모양의 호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상온 상품은 아니고 냉장 진열해서 판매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찐빵 자체가 약간은 조금 올드할 수 있는 아이템이긴 하거든요. 근데 요새 베이글이 유행을 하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변형을 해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안에도 감자 무스, 고구마 무스 들어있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아침에 먹으면 좋을 것 같은 English muffin 같은 스타일인 것 같은데 이런 상품들은 커피랑 또 같이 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음.
맞아요. 그렇게 생겼죠.
겟커피 콤보 할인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상품은 해물맛 땅콩입니다. 이게 사실은 오징어 땅콩 그 과자 아시죠?
네.
예, 네, 그거를 약간 안주 버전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까 봤더니 초록색 땅콩도 있고 빨간 땅콩도 있고 노란색 땅콩도 있더라고요. 초록색은 김맛, 주황색은 간장, 빨간색은 새우, 그다음에 노란색은 오징어 땅콩 오리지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맥주 한 캔에 이제 이런 안주 하나면은 굉장히 좀 좋죠.
일본에서 직수입해온 상품이라고 하니까 좀 더 맛있게 믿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딱 손 사이즈랑.
음.
음, 손 사이즈만 해.
손이 좀 크잖아요.
<laughs> 그리고 이 상품은 십일월 한 달간 투 플러스 원 행사가 진행되고요. 다음 상품은 금미옥 떡볶이컵, 쌀, 그리고 국물 이 종입니다. 이번에 차별화 상품으로 되게 재밌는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네, 이거 사전 시식해봤는데 너무 맛있던데요?
맞아, 우리 둘 다 지금 한 숟갈 먹고 참느라 좀 힘들었어.
네. 이게 실제로 컬리에서 금미옥 제품을 파는데 떡볶이에서 매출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아무래도 편의점 채널이다 보니까 바로 취식할 수 있게끔 개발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냉장 컵떡볶이 형태로 출시를 하고요. 금미옥이라는 곳이 성수동에 있는 떡볶이 전문점인데 블루리본 서베이에서도 오픈한 지 사 개월 만에 선정이 돼가지고 맛집으로 인정을 받았다고 하네요.
네, 떡볶이 싫어하는 분들은 없고, 그리고 이 맛집 자체가 워낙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발주하셔서 진열하시면은 알아보고 가져가시는 고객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쌀떡볶이 같은 경우는 약간 부산 떡볶이처럼 빨간 떡볶이 형태였고 국물 떡볶이는 학교 앞에서 팔던 그런 국물 떡볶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국물 떡볶이는 먹으면은 약간 후추의 그런 베이스가 된 그런 맛들이 많이 나요. 근데 쌀떡볶이는 조금 더 이제 고추장 베이스의 예, 그런 맛들이 좀 많이 납니다.
맞아요. 약간 문어운 부산 떡볶이 같았어요.
개인적으로는 약간 국물 떡볶이는 좀 대구에서 많이 파는 그런 떡볶이 맛이에요. 어, 약간.
이 상품 십일월에 투 플러스 원 교차 행사도 있습니다.
다음 상품은 헤이밀스 크래미 마요덮밥 그리고 멕시칸 옥수수밥 두 종입니다. 저번에 한번 헤이밀스 안내를 드렸던 것 같은데 이번에도 또 재밌는 메뉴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엠디분이 저번에 나와서 설명해 주셨었죠?
이게 세계 미식 컨셉이잖아요. 이제 멕시칸 옥수수밥 같은 경우는 멕시코의 그런 메뉴를 차용을 했고, 그리고 크래미 마요 덮밥은 일본에서 그런 덮밥류를 많이 먹잖아요. 거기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출시를 하게 됐죠.
이 비주얼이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네, 나초 같은 거를 조금 부셔서 먹어도 되고 나초 위에다가 이제 밥이랑 옥수수를 같이 올려서 먹어도 되는데, 사실 저희가 또 촬영하기 전에 한번 먹어봤잖아요.
네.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laughs> 깜짝 놀랐어.
그리고 빨간 시즈닝이 올라가는데 저는 이거 고춧가루인가 했더니 냄새를 맡아보니까 파프리카 시즈닝이더라고요.
오.
그래서 딱 진짜 멕시칸 음식의 그런 향이 났었어요.
그리고 크래미 마요 덮밥 같은 경우는 진짜 크래미가 올라가서 향부터 식감 이런 맛들이 전부 다 잘 구현이 되어 있는 그런 상품이라고 하더라고요. 다음은 수익형 엠비 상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탱탱 어묵바 한라피뇨 해물 두 종입니다. 찌고 튀긴 후 저온 숙성을 더해서 탱글한 식감이 매력적인 어묵바입니다. 행사로는 투 플러스 원 증정 행사가 십일월 한 달간 진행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신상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